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판매할 제품은요, <laughs> 캠프라인의 <laughs> 네, 말씀하세요.
<laughs> 어, 왜 이러세요? 네. 어, 김태희 티비에서 인터뷰를 한 게 진짜 <laughs> 아, 너무 민망해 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김태희 티비에서 인터뷰를 하는 게 되게 오랜만이에요.
죄송해요.
어, 진짜 완전 유명한 유튜버. <laughs>
저기, <laughs> 저 유명하지 않습니다.
네, 캠퍼, 캠퍼 유튜버님과 진짜 재밌는 인연이 돼가지고 제가 저번에도 아마 예고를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분하고 강원도 정선 어디 외지에서 만났다가 우연히 만났다가 인연이 돼가지고 오늘 지금 대관, 대, 대관령 맞죠?
아, 너무 부른다. 네, 대관령 맞습니다.
예, 대관령 선, 음, 평창 선자령이라는 곳에 와, 진짜 땀 엄청 흘리면서 예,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평창
오늘의 초대 손님을 모시고 예, 한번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육 캠퍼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다육이라고 합니다. <laughs> 다육이라고 합니다.
혼자 다니시는 거죠, 캠핑은?
거의 혼자 갈 때가 많죠. 시간이 안 맞으면은 거의 혼자 다닙니다.
음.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이렇게 릴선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전기장판 꽂고 뭐 이렇게 예쁘게 불빛 반짝반짝하고 그런 캠프가 아니라 완전 이 노지에서, 예, 화장실도 없는 저기 숲 뒤가 화장실인 그런 완전 찐 캠퍼세요. 예, 그래갖고
네, 저는 백패킹을 산으로 다니고 있고, 오토캠핑은 사실 가서 뭐 피고 먹는 거밖에 하질 않아서 오히려 몸한테 미안한 <laughs> 느낌이 들어서 저는 산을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음.
그렇다고 막 산을 엄청 잘 타는 건 아니고 산책하듯이 그렇게 가고 있어요.
시작한 지 얼마나 되셨나요?
저 그래도 한 이 년 지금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어, 제가 오늘 여기 같이 올라와 봤는데 음, 체력이 뭐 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가보셨던 그 산 중에서 예, 제일 인상 깊었던 산?
네.
예, 그런 게 있을까요?
인상 깊었던 산은 아무래도 제일 백패킹으로 제일 높이 갈 수 있는 가리왕산이 제일 인상 깊었고, 근데 거기가 해발 천오백 정도 되거든요.
음. 가리왕산?
근데 올라가는데 한 세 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그만큼, 네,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계속 오르막길만 있어요.
올라가는 데만? 와. 음.
근데 그만큼 많이 이뻤던 그런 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년에 한, 한두 번은 가는 것 같아요.
저처럼 저 같은 초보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산은, 아, 여기가 딱이래요.
여기가, 여기가 딱이죠. 네, 여기가 딱입니다.
예.
네.
어,
여기밖에 못 와요. <laughs> 여기밖에 못 옵니다.
사실 맥시멈이었어요. 예, 더 올라가면 그냥 난 내려가겠다. <laughs> 이 자리에서 <laughs> 텐트 쳐라 이러려고 했는데 한, 우리가 한 시간 그래도 조금 넘게 올라왔죠.
네, 그죠.
예, 땀도 흘리면서 근데 자연 경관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오기 좋은 것 같습니다.
혹시, 아, 이런 캠핑 영화, 이런 거 재밌게 봤다. 캠, 예, 캠퍼로서 재밌게 본 영화.
캠핑 영화요? 그런 거는 없고, 어, 거의 무슨 영화 같은 거면은 거의 뭐 에베레스트 막 이런 거 막 올라가는 거 그런 <laughs> 것만 있어서 캠핑 영화도 따로 없고, 제가 알기론 그래요.
<laughs> 네, 없대요. 음. 아. 음. 음.
캠핑 영화라는 게 따로 없고 그냥 유튜브 영상만 막 부시 이런 것만 있고, 좀 그런 걸 현실에 대해서 좀 다큐식으로 꾸며줬으면 좋겠는 그런 것도 있, 있긴 있어요. 네.
오, 그러면 다육님하고 한번 다큐 찍어.
어, 저는 자러 갈게요.
<laughs> 체력이, <laughs> 체력이 둘 다 안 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텐트도 전혀 없어요, 저는. 다육님이 이것도 설치해주고, 이것도 직접 설치하시고, 완전 접대 캠프를 받고 있습니다. 근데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어요.
아, 지금 빨리 패딩 입으셔야 돼요.
예.
지금 얼어 죽어요.
예, 패딩 입어야 돼요.
어, 얼어 죽어, 얼어 죽어.
그래갖고, 어, 인터뷰 마무리하면서,
유튜브에 다육 캠퍼라고 치면은 나옵니다. 근데 어, 호불호가 많이 갈리, <laughs> 갈리는 네, 사람이라서 <laughs> 그래도 한 번씩은 봐주세요.
네, 마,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제발!
<laughs>